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 탈출의 미스터유입니다. 어제 이 주변을 잠시 둘러봤는데요. 아직은 나물도 그렇고 꽃도 그렇고 핀 것이 거의 없습니다. 유일하게 핀 것이라고는 동백나무 꽃이라고 하는 생강나무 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한 밥을 해서 먹을 생각입니다. 생강나무 꽃을 좀 따서 그것으로 밥을 해 먹을 계획인데요. 어젯밤에는 여기 -3도까지 떨어질 만큼 좀 추웠습니다. 생강나무와 생강나무 꽃에는 여러 가지 효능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이라고 합니다. 밤새 추위에 떨었던 몸을 생강나무 꽃밥을 통해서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지금 벌써 향기가 코끝에 진동하는데 밥을 했을 때는 과연 어떤 맛이 날지, 그리고 밥 색깔은 어떨지 사뭇 궁금합니다. 일단 먼지라도 있을지 모르니까 물에 걸러 보겠습니다. 손이 얼을 정도로 차갑습니다. 이것 가지고 지금부터 밥을 해보겠습니다. 생강나무 가지를 이렇게 좀 잘게 잘라서 노란 물이 우러나올 때까지 끓이려고 합니다. 미리 받아놓은 물에다 잘라놓은 생강나무 가지를 넣고 끓이겠습니다.
상당히 진하네요. 여기에 준비한 생강나무 꽃을 넣어 보겠습니다. 생강나무 꽃밥이 완성됐습니다. 한 숟가락 먹어보겠습니다. 생강나무 고유의 향이 짙게 배어 있고요. 아마 이런 것은 호불호가 강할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강하다고 할 것 같고요. 저처럼 이렇게 고수나 향이 있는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특별한 밥이 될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생강나무 꽃을 따고 가지를 잘라서 물을 우려내고 그 물로 밥을 짓다가 마지막에 생강나무 꽃을 넣어서 드디어 생강나무 꽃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서울 탈출의 미스터 유였습니다.